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40대, 50대, 60대 분들은, 그리고 영어를 잘 한다고 생각하지 못하시는 초보분들은 어떤 영어 공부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강의자료 띄워놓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제가 처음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꾸준함입니다. 물론 꾸준함을 말씀드리고 뒤에 좀 구체적인 공부 방법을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요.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이게 보통 어떤 게 포화되는 것에 대한 그래프예요. 영어 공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실력이 향상이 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처음에 실력이 향상되는 건 정말 급격히 실력이 향상되죠. 근데 나중에는요, 일정 수준 이상에 도달하게 되면 시간을 쏟아도 쏟아도 실제로 실력이 향상되지 않는 경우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실력을 향상시키려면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빨간 점을 찍어놨는데 제가 수업하고 있는 저랑 같이 지금 수업하고 가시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 지금 빨간 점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완전 시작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완전 높은 수준까지 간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조금 올라왔네요. 네, 이 조금 올라온 상황에서는요, 여러 가지 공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인터넷 들어가 보면 아니면 어떤 책에서 강사들이 뭐 미드로 공부하세요, 뭐 업체들도 광고 많이 하죠. 이걸로 공부하세요, 저걸로 공부하세요. 공부 방법 무지하게 많습니다. 근데요, 지금 공부 방법 제 생각에는요, 크게 많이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가장 그냥 꾸준함 하나, 이거 하나만 유지하시면 여러분 꾸준하게 가시면 쭉쭉쭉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꾸준한 게 왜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다음 주 한번 가볼게요. 자, 학생들은 꾸준하게 공부를 합니다. 영어 공부를 해요. 자, 이유는 두 가지예요. 자발적으로 하거나 강제로 하거나. 학생들 중에 자발적으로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재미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보람을 느끼는 아이들이 있어요. 왜냐면 영어를 하면 외국인들이랑 대화도 할 수 있고 외국인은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또 학교에서 시험 잘 보면 1등 하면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하는 아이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공부 어떻게 하죠? 억지로 합니다. 저도 억지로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억지로 공부한 이유가 부모님 때문에 할 수도 있고 좋은 대학교에 가야 밥을 또 먹고 살 수 있고 취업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목표가 이제 대학교에 가는 거면 억지로 공부하기도 합니다. 저 역시도 억지로 공부했어요. 멱살 잡혀서 이제 억지로 대학교 가야지, 대학교 가야지 공부하다 보니까 어느덧 영어를 잘 하게 됩니다. 이 말인 즉슨 결국에 꾸준하게 공부를 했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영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 꾸준함이 강제적이든 자발적이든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만큼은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인터넷 광고 같은 거 하죠. 뭐 책도 있고 100일의 기적, 뭐 아니면 10분의 기적, 몇 분의 기적. 영어에서 기적은 없습니다. 영어 지금 잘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일정 시간 이상의 시간을 쏟아 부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나는 시간 안 들이고 영어 잘할래, 이런 도둑놈 심보 안 됩니다. 이 도둑놈 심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저도 그렇죠. 사실 시간 별로 안 쏟고 뭐 잘할 수 있으면 좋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마케팅하고 광고에서 영어 같은 게 영어 책도 그렇고 영어 교재, 뭐 영어 그 학원 이런 사람들이 다 잘 팔리는 거예요. 빠르게 잘 올려준다는. 근데 빠르게 잘 올려주는 방법 사실 별로 없습니다. 특히나 초급 단계에서는 꾸준하게 잘 가셔야 되고요. 아이들이 이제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영어를 꽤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10년 정도 아이들은 영어 공부를 했고요. 우리 지금 하루에 영어 공부 몇 시간 하십니까? 아이들은 하루에 2시간씩, 3시간씩 한 10년 공부합니다. 그래도 물론 방법이 잘못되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쓰면서도 외국인 만나면 말 안 나오는 아이들 굉장히 많죠. 그렇지만 어쨌든 영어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고요. 근데 당장 대학교에 들어갈 것도 아니고 취업할 것도 아닌 우리들은 영어가 당장 필요하지 않은데 왜 공부해야 될까요? 어떻게 공부하면 될까요? 네. 그래서 제가 <laughs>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우리도 꾸준히 한번 공부해 봅시다. 왜? 학생들이랑 똑같아요. 자발적으로 하거나 억지로 한번 해봅시다. 자발적으로요. 지금 영어 공부하시는 여러분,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자발적으로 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재미가 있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지는요, 아주 작은 성취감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안 보이던 간판이 보이고, 안 들리던 이야기가 들리는 것 얼마나 성취감이 느껴집니까? 그리고 보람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이랑 똑같이요. 근데요, 이게 어느 날 하기 싫어진다거나 이미 포기하신 분들 있죠? 그러신 분들은 억지로 하셔야 됩니다. 억지로 왜요? 해외여행 가셔야죠. 그냥 언제까지? 계속 그냥 가이드역만 다닐 수 없잖아요. 해외여행 가서 한마디 하던 한마디 듣든, 그리고 공부하기 좀 싫어지면 이런 거 하세요. 차라리 내년 언제쯤에 비행기표를 끊어 놓으세요. 해외여행 간다고 목적을 강제로 박아두면 억지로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아직 손자랑 손녀 없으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요, 손자, 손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죠? 있으신 분들은 좀 댓글 남겨주세요. 이러실 거예요. 손자, 손녀 있으신 분들은, 손자, 손녀 얘들은, 이거 어린애들 유튜브를 봐서 그런지, 뭐래서 그런지, 스펀지라서 그런지, 얘들이 이제 영어를 금방금방 배웁니다. 그리고 요새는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애들도 있고, 한 6살, 5살, 6살 되면 영어 학원 보내버립니다. 예, 그 어린애들 얼마나 스펀지처럼 빨리빨리 빨리 받아들이겠어요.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영어 모르는 것도 조금 창피한 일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좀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배움은 사람을 건강하게 합니다. 네, 그 치매 예방도 될 수 있고요. 어려서부터 계속 뭔가 계속 배운 사람들은 나중에, 그렇죠, 치매 예방도 될 수 있고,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그리고 뭐 배운 사람은 실제로 신체적으로 더 건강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래서 공부하시면 건강해지고 활력도 얻으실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아니어도 10년 후, 20년 후에 건강 걱정하실 때쯤 되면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억지로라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할 말을 여기다 써놨네요. 시간 안 들이고 영어 잘하는 사람 세상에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이런 거 있어요. 엄마가 한국인이고 아빠가 미국인이에요. 결혼을 했습니다. 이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 한국말도 하고 영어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요, 그 아이들이 특별히 영어 공부 안 했는데요. 영어에 시간 많이 안 썼는데요. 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집에서 아빠가 얼마나 영어를 많이 이야기해 줬겠어요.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영어에 계속 노출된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기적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시간을 꾸준하게 들이셔야 되고요. 시간을 들이는 최고의 방법은 뭘까요? 재미예요. 사실 재미있어서 하는 게 최고고요. 제가 그래서 이번 시간에 다음 장 넘어가서 재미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재미 어떻게 찾습니까? 네, 어떻게 하면 영어 수업 재밌게 할 수 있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복적인 작은 성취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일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이들이요. 아이들 커갈 때 얘들 뭐 잘하게 하려면 아주 조금만 잘해도 칭찬 막 해줍니다. 잘했어. 잘했어. 근데요, 우리들은 이 작은 성취감을 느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목표를 이렇게 잡고 계십니까, 혹시? 아, 나는 영어를 좀 잘해야겠어. 이런 목표 잡으시면 안 돼요. 그렇게 큰 목표 잡으시는 분들은 영어 잘하시는 분들 없습니다. 그리고 뭐 건강 같은 경우도요. 나는 수영해서 몸짱이 돼야겠어. 이런 목표 잡으면은 목표 이루신 적 없으실 거 알 거예요. 목표가 크면 클수록 포기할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영어를 잘해야겠다 이런 목표 말고요, 아주 작은 목표를 잡으시고요. 작은 목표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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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뤄나가시면서 아주 반복적으로 작은 성취감을 계속해서 느끼시는 게 재미를 찾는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목표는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여행 가서 한마디 해봐야겠다. 내지는요, 이제 간판이 잘 안 읽히는데 영어 읽기 좀 더 치중해서 하시는 분들은요, 간판이라도 한번 다 읽어봐야겠다. 내지는요, TV에서 나오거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나오는 영어로 말하는 프로 있잖아요. 거기서 예전에 아예 못 알아들었지만 지금은 10%라도 한번 알아들어 볼까? 내지는 외국인이랑 한마디 나눠볼까? 내지는 가족이나 아니면 누군가한테 칭찬을 듣거나 스스로 칭찬해주고 축하하고 내가 배울 수 있음에 감사하는 거, 이런 작은 성취감들을 계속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이 영어를 놀이라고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친절한 대학에서 공부하는 건 사실 놀이에요. 우리 스터디도 하지만 이거는 fun, 재밌는 거에 더 가깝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진지하게 아, 이거 틀렸습니까? 땡! 틀렸습니다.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목적 자체가 우리 생활 좀 더 윤택하게 하고 또 우리가 좀 배움으로 인해서 조금 더 유식해지고 외국인이랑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즐겁게 우리 사실 공부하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 여기서 유튜브로 이지 선생님이랑 영어 공부하는 것보다 재밌는 거 뭐 있으십니까? 한번 얘기해 보세요.
<laughs> 아마 많이 있으실 거예요. 많이 있으신데 실제로 진짜 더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왜냐면 재밌는 거 너무 많이 해보셨잖아요. 다들 뭐 이것도 해보시고 저것도 해보시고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결국 공부하는 거, 책 읽는 거, 저는 요새 역사나 경제에 관련된 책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글 같은 거 보는 게 재밌는데 그렇잖아요. 모르고 있던 거 공부하는 거보다 사실 재밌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laughs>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영상이 딱 떴습니다. 이지 선생님이랑 공부했던 거 까먹었어요. 근데 공부하기 귀찮죠. 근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 병에 걸려 있습니다. 귀찮음이요. 귀찮음이라는 무서운 질병에서 여러분 좀 벗어나셔야 됩니다. 오늘 공부하기 귀찮고 특히 귀찮은 게 뭐죠? 복습이에요. 들었는데 또 듣기? 귀찮습니다. 근데요, 머리로 이해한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정말 알고 있는 걸까요? 다음번에 한 열흘 있다가 또 복습해 보시죠. 새롭습니다. 그랬지, 그랬지. 이해하는데 조금 더 시간이 빨라지겠지만, 네, 그래요. 복습하는 걸 우리가 다 외워놓을 수는 없죠. 그래서 영어는 놀이라고 좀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재미있게 수업하는데 가장 사실 좋은 건 나랑 맞는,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 찾는 게 가장 좋죠. 네, 좋아하는 선생님 여러분 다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선생님이 이지 선생님이 되면 저도 가장 좋고요. 그래서 좋아하는 선생님이랑 재미있게 영어 공부하시면 여러분 영어 포기하실 일 없습니다. 꾸준하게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끼리 댓글로 서로서로 공부하는 교우들한테 화이팅 화이팅 북돋아주면 이만큼 좋은 것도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다음 장 가서 제가 여러분께 아주 좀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아주 좋은 세상이 정말 열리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로 좋은 세상이 열리고 있습니다. 예전에요, 한 2년 전, 3년 전만 해도 여러분 영어 공부요, 유튜브로 하실 수 있었습니까? 없습니다. 예, 지금은요, 여러분 학원 안 가셔도 됩니다. 무료로 유튜브에서 영어 수업 많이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친절한 대학 이전에도요, 쉬운 강의들이 몇 개 있었긴 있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이 성원해 주시고 또 제가 열심히 강의를 <laughs> 해서 그런지 친절한 대학이 점점 점점 발전하고 있죠. 지금 뭐 좀 있으면 구독자 13만 명 넘어 14만 명 가게 생겼어요. 예, 이게 뭐냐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영어를 가르치실 만한 분들이요. 그래서요, 요즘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있냐면요, 친절한 대학이 <laughs> 증명을 한 것 같아요. 기초 영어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는구나. 그래서 지금 기초 영어를 가르치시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세 분 더 생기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돈 내고 학원에 갈 필요가 없어지도록요, 저보다 더 잘 가르치시는 분들도 카메라 앞에 빨리 오셔서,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카메라 앞에 서고 있습니다. 오셔서 기초 영어도, 그리고 기초가 언제까지나 기초일 수만 없잖아요. 기초를 가르치다 보면 점점 점점 레벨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더 많으신 분들이 카메라 앞에 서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물론 많이 서고 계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이제는 돈 내실 필요 없고요. 유튜브 앞에, 휴대폰 앞에, TV 앞에, 컴퓨터 앞에 앉으셔서 의지만 있다면 영어 공부하실 수 있는 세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바뀌는 세상 가운데 여러분이 한가운데 있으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문도 더 많이 내주셔야 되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영어 교육 이 분야가 쭉 쪼그라들어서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본주의의 논리에 의해서 카메라 앞에 서는 강사들이 점점 줄어들 겁니다. 근데요, 이 채널들이 잘 되고 또 점점 성장하면요, 그 앞에 설 수 있는 강사들 더 많고요, 여러분 공부하실 수 있는 선택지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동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초록색으로 써놨잖아요. 그동안 여러분이 살아오시면서 시간도 부족했고 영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 내지는요, 어렸을 때 집안 환경이 됐든 아니면 뭐 배우셨더라도 20대 이후에 30대에 사회생활 하시면서 그래요. 여건이 안 돼서 기회가 안 돼서 못 배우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은요, 핑계댈 게 정말 <laughs> 없어요. 네, 핑계댈 게 없습니다. 시간이 안 되시더라고요. 학원 갈 시간 없어도 하루에 30분, 하루에 20분 핸드폰 쳐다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 기회가 바로 여러분 앞에 열려 있어요. 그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여러분께 이제 공부 방법을, 이제야 공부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공부 방법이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목표를 정하세요. 공부 방법이요, 우리는 지금 여러분 미드로 공부합니까? 미국 드라마요. 미드로 공부하십니까? 외국인이랑 이야기하십니까? 이런 게 아니고요. 우리는 간단한 공부 방법이요, 목표 정하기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 목표를요, 자, 이렇게 정하십시오. 딱 3개 있어요. 지금 우리는요, 1번, 영어로 내가 말까지 하고 싶다. 2번, 내가 영어로 말하는 걸 꽤나 알아듣고 단순한 이야기 같은 경우는 말로 의사표현을 해보고 싶다. 3번, 완벽하게 영어를 좀 읽고 또 한국어로 대화하는데 사람들 간에 나오는 단어들 다 알아듣고 나도 이야기하고 싶다. 뉴스에 나오는 거 알아듣고 싶다. 이 세 개예요. 자, 이 세 가지 중에 여러분 목표 꼭 좀 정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정하세요. 여러분 목표 뭡니까? 가장 높은 말하기입니까? 아니면 그냥 단순히 읽고 한국어 대화하는데 불편함 없으시기만 하면 될까요? 스스로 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스스로 정하시는데 도움 줄 수 있는 영상 하나 있어요. 40대 이상의 영어 공부 꼭 해야 되는 이유 제가 한 3주 정도 전쯤에 올린 거 있습니다. 40대 이상 영어 공부해야 되는 이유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자, 이 각 목표별로 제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말하는 것이 목표라면요, 여러분 목표를 크게 잡으신 거예요. 그러려면 꼭 이렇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머리로 제가 강의하는 거 이해하신다고 해서 다가 아니에요. 머리로 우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10년 이상 영어 공부했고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쓴 우리 아이들이요. 영어 잘해요. 잘 읽고 잘 듣는데 실제로 외국인이랑 딱 앞에 서면 말 못합니다. 그 이유는요, 한국 교육에서 말하는 거 별로 안 시켰기 때문이에요.
지금 유치원, 지금 초등학생, 지금 중학생 다니는 애들은 좀 다를 거예요. 그 친구들은 뭐 영어 유치원도 갔고 실제로 말을 하면서 영어를 배운 친구들이고요. 그래서 여러분 머리로 제가 강의하는 거 이해했다고 하셔도 충분히 입으로 연습하시고 입에서 반복 학습을 하셔야지만 자연스럽게 입에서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으로 반복하시는 거 중요하다. 입으로 반복하는 공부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친절한 대학 강의 다 들으셔야 돼요. 특히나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필수적으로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말 말할 수 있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잖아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해 안 되는 부분 없을 때까지 반복 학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장 가서 듣기, 그리고 나 외국인들이 하는 이야기 좀 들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말도 간단한 의사소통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제가 강의 드리는 영어 단어, 그리고 영어 단어에 초점을 좀 맞춰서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어 문장을 좀 패턴으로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책들 보면 패턴으로 해주시는 나와 있는 책들 많이 있어요. 강의도 패턴 강의들 많이 있습니다. 패턴이 왜 중요하냐면요. 미국 사람들이 사실 말을 쓰지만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지만 일정 한정된 패턴 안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쓰여요. 물론 패턴이 아닌 것들도 있지만 굉장히 소수고요. 그래서 패턴의 위주를 맞춰서 자주 쓰는 말, 예를 들면 can I, can you, I would like. 제가 여행 그 회화, 여행 영어 회화 올린 적 있죠. 그런 것처럼 어떤 패턴들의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대한 영어에 자주 노출되시는 게 좋아요. 듣기를 하시려면 영어 자주 자주 듣는 게 제일 좋으시고요. 친절한 대학 강의에서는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를 어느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단어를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좀 읽을래. 그리고 좀 한국어로 대화할 때 좀 잘했으면 좋겠다. 영어 단어 알아듣고 나도 썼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요. 주위에 있는 단어를 일단 한번 다 읽어보세요. 내 주위에 보이는 영어, 집에 있는 거, 간판에 있는 거, 뭐 제품에 있는 거 다 한번 읽어보시고, 읽고 틀리시면 사전으로 와서 확인해 보시면서 계속 반복하시면 우리 주변에 있는 단어 어지간한 거 다 읽으실 수 있고요. 이런 작업을 한 달, 제 생각에 한 2주 정도만 해도 돼요. 주변에 있는 단어를 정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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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읽고 네이버 가서 사전에다 검색해서 발음 한번 들어보고 이 과정을 한 2주에서 한 달만 하시면 영어 여러분 주변에 있는 거 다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내가 좀 문법이나 이런 게 좀 어렵다. 그럼 친절한 대학에서 읽기와 영어 읽기 제가 월요일마다 하고 있는 거 있죠. 영어 읽기 수업과 단어 수업을 좀 쭉 꾸준히 따라가시면 효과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아직 시작하는 단계예요. 경제 발전이요, 중국 엄청 빨리 경제 발전했죠. 베트남 지금 빨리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국이요, 60년대, 70년대 얼마나 빨리 발전했습니까? 네, 발전하는 초기에는요, 발전하는 게 빠를 수 있어요. 네, 누구나요? 어떻게요? 꾸준히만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올라가면 정말 영어 공부법이 필요해집니다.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영어 공부법이 필요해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은요, 영어 공부법 필요? 조금 더 효과적으로 빨리 공부할 수 있겠지만요, 영어 공부법보다 가장 중요한 건 공들이고 시간 들이고 꾸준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일은요, 영어 읽기 갑니다. 121번째부터 150번째까지 강의 영어 읽기 가고요. 이 뒤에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일요일이죠. <laughs> 일요일 동트는 지금 아침 6시 10분 정도 됐네요. 아침 6시 여러분께 강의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그래서 바로 꾸준하게 하셔야 되고요. 오늘도 복습, 내일도 복습하시는 하루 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목이 터져라 외칩니다. 오늘도 복습 꾸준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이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